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아, 오늘 영지 이벤트 일, 이, 삼 등 하시는 분들 너무 좋겠다. 와, 평상시에 본인이 본인 만족하려고 꾸며놨던 영지로 다른 사람들한테 자랑도 하면서 꽁돈도 들어와. 캬! 자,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피피티 보고 갈게요. 자, 천하제일 영지대회입니다. 이십사 년 오월 오일 오늘 어린이날 기념으로 사실은 앞서 소통을 하고 왔어요. 제가 방송을 여섯 시에 보통 켜가지고 여덟 시에 로아를 하는데 원래 여섯 시부터 한 일곱 시 혹은 여덟 시까지는 항상 꾸준히 일부러 소통을 합니다. 오늘은 갑자기 천하제일 영지대회라는 걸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웬 영지대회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느 때처럼 제가 이제 방송하기 전에 로아에 접속을 했는데 우편이 한 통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뭔 우편이지? 이러고서 이제 열어보니까 혹시 꿀맹이님 유튜브 영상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혹시 영지 컨텐츠는 안 하시나요? 영지 구경하는 거를 좀 어, 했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한다면 총 상금 오십만 골드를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겠다고만 하면 상금을 지원해 주시겠다고 우편으로 보내주신다는 거야. 그래서 너무도 감사하게 어, 그분 닉네임은 여기 설빔 코니님이시고요. 굉장히 귀인이시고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이렇게 영지 대회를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대회 진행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신청자가 어이구야, 아까 그 제가 읽어드린 두 분까지 포함해서 총 일흔한 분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방식은 전부 룰렛을 돌리는 게 깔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어, 영지 외부를 기준으로 삼을 거예요. 이게 저택을 잘 꾸며주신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영지 구경 이벤트 한번 해본 결과 저택까지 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외부로만 어, 외부로만 기준을 삼았고요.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반응이 너무 폭발적으로 좋거나 혹은 너무너무 제 맘에 쏙 든 영지 다섯 개를 선정을 해서 유튜브 커뮤니티 투표로 순위를 가릴 예정입니다. 음. 일 등 삼십만 골드, 이 등 십오만 골드, 삼 등 오만 골드 이렇게 해서 오십만 골드를 드릴 겁니다. 천하제일 영지대회 많이 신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자, 칠십일 명 중에 이십 명 추첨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천하제일 영지대회 제일 번 하인 양수빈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와, 일단은 한옥맵입니다. 와, 이게 뭐야? 어, 너무 예뻐. 와, 이게 뭐예요? 미친. 아, 돌담길 분위기 미쳤다. 너무 예쁜데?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다과도 먹고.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코니 뭐야? <laughs> 그래, 그렇지, 그렇지. 가만히 계세요, 그냥. 오케이, 나이스. 어, 이거 어. <gasps> 여기도 문을, 아! 와, 이런 걸 해놓, 액자를 바로 옆에 배치를 해놓은 거구나. 그쵸? 어, 진짜 아이디어, 아이디어 좋다. 배치도 가능하네요. 이거 눈 좀 똑똑한데? 아, 이거 좋은데! 자식! 아, 근데 이 포인트를 굉장히 잘 살렸다. 이렇게 문 열리는 데다가 액자 설치해 놓은 거, 이거는, 이거는 나중에 나도 한번 써먹어야겠다. 이거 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음. 이런 게 이게 참신한 아이디어지. 이렇게 뭐 녹아들게 잘 해놓으셨네. 아, 여기 표지판 한 번만 봐주세요. 어, 이거 뭐야? 양옥마을 오픈! 본섬 한옥카페 쉼터 코니 푸드트럭. 아, 귀여워! 이렇게 행사하시는 것처럼. 아, 이렇게 또 마중까지 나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영주님이 계시네요. 잠시만요. 아, 감사합니다. 가자. 와. 오, 벌써부터 미쳤어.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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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저, 저기 아니야. 나중이야, 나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부터야, 여기부터. 와! 와, 여기 뭐야? 우와! 우와, 여기 마구간이야! 아, 만찬장이고 고택이에요. 오. 어. 어서와. 끔찍한 혼종 괴수는 처음이지? <laughs> 아, 여기도 너무 멋있어요. 이거 봐. 와, 이거 봐요, 여러분. 어, 너무 멋있다, 진짜. 야. 아. 와. 우와, 여긴 또 캠핑장처럼 꾸며놓으셨네요. 아, 숨겨진 숲속 쉼터. 아, 너무 예뻐요. 이거 뭐야, 분위기. 아, 너무 고와. 너무 귀여워. 아, 좋아요. 사진 한 장 같이 찍고. 귀여워. 아, 맞다. 네. 저기 훈장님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어디 어디 어디? 네, 그것만 보고 갈게요. 어디에요? 아, 근데 나무가 이렇게 내리면서 이렇게 가는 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이 초록초록한 느낌. 아! <laughs> 아, 귀여워. 아, 천지연항, 뭐 우주홍항 뭐 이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감사합니다. 아, 이, 뭐, 뭐 어려운 말을 막, 어, 막 하고 있어. 아, 어, 여기 이렇게, 어, 하늘천 따지 이러고 애 다 자고 있어. 아, 귀여워. 어머, 점점 옆에서 욕해주고 있어. 자고 있어. 여기까지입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영주님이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테마파크 느낌으로 꾸며봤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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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야. 도로 옆이 좀 비어보여. 로아하면서 찍은 스크린샷의 프레임에. 아, 와, 이거, 어, 이게 알피지지. 이게 낭만이지. 아, 이런 게 진짜 낭만이죠. 묻혔다, 진짜. 어, 감동이에요. 자기의 어떤 그런 흐름. 로아에서의 그런 발걸음. 아, 와, 무친, 진짜. 아, 이거, 이거, 이것도 컨셉 너무 좋다. 이야. 아, 와, 씨. 아, 너무 잘해 놓으셨네요. 여기 끝까지 해 놓으셨구나. 대박, 진짜. 아, 그동안의 여정들을 이렇게 너무 예쁘죠, 여러분. 아, 근데 이 사진 다 찍어가지고 한 것도 정성인데, 아, 진짜 감동이다. 저, 저런 샷들이. 아, 좋았다. 이번 달 후원자 리스트를 공개하겠다. 불꽃 싸대기, 위스퍼링 레인, 은백, 드라마틱, 카프리, 통신대대, 굴맹이, 우르, 유니언스, 여수하, 피아시스트, 너구리폿, 슈슈, 옴팡이. 후, 얘들아 항상 고마워. 응.